자, 집합의 연산이야. 집합의 연산이라고 하는 건 기존에 우리가 여러 집합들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자, 기존에 배웠던 집합들을 이제 집합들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새로운 집합을 만들어내는 도구야. 됐어? 그러한 방법에서는 합집합과 교집합이 있대. 맞지? 합집합이란 방법과 교집합이란 방법. 그리고 특히나 교집합을 통해서 서로서라는 관계를 새롭게 이해해 볼 수 있어. 자, 합집합이야. 집합 A하고 B에 대하여 A에 속하거나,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거나야, 거나. B에 속하는, 맞지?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우리는 A와 B 합집합이라고 하며, 맞지? 이것을 기호로 이렇게 U자 비슷하게 생겼다. AU의 B, 맞지? 이와 같이 나타낸다. 그래서 A 합집합 B라고 읽어. 그래서 이거를 조건 제시법으로 나열해보면 X가 포함이 될 건데 X가 A에 포함되거나 또는이야, 또는, 이게 중요해. 또는 X가 B에 포함된다 라고 해. 자, 이미지적으로는 이러한 이미지야. 다 그림이 쳐져 있지? 맞지? 자, 같이 한번 보자. 합집합이야, 합집합. 맞지? 합집합. A하고 B의 합집합을 볼 거야. 그럼 A하고 B의 합집합을 볼 거면, 자, 첫 번째 집합 AB에 대하여 A 합집합 B라고 하는 걸 뭐 어떻게 얘기하냐면 A에, 맞지? 속하거나, 맞지? B에 속하는, 맞지? 모든 원소래. 모든 원소. A에 속하거나 라는 얘기는 뭐? 애초에 X라고 하는 게 A에 포함되거나 라는 거지. 거나. 그럼 X가 A에 포함이 되거나 X가 B에 속하는, 속하는이라고 하는 건 포함이 되는, X가 B에 속하는, 포함이 되는이지. 그럼 X가 A에 속하거나지. 그럼 X가 A에 있어도 되고, 맞지? X가 B에 있어도 된다라는 얘기야. 그럼 X가 A에 있어도 되고 또는이지. 또는 X가 B에 있어도 되고, 맞지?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조건 제시법으로 나열해보면 X bar X가 A에 속하거나 또는 X가 B에 속한다 라고 하고, 이거를 수식적 기호로 표현하면 우리가 방금 했던 A, 뭐 B 사이에 U자를 비슷하게 그어서 A 합 B라고 표현을 해. 얘를 기호로 표현하면 A 합 B라고 하는 건 A에 속하거나 B에 속하는 모든 원소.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해 보면 A가 이렇게 있어. 집합 A가 여기에 있고 여기 집합 B가 여기 있어. 맞지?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 내가 X가 A에 속하거나 또는 B에 속해. 자, 우리가 봐봐. A에 속하거나 또는 B에 속해. 자, A의 영역이 어디야? A의 영역이 여기잖아. 그럼 A에 속하거나는 여기지. 자, 근데 뭐 B의 그 X, 여기 있는 X가 B에도 속할 또는 B에도 속해도 된대. 그럼 B의 영역은 어디야? 여기지. 맞지? 그러면 A에 속하거나 또는 B에 속하는 거는 A에 속해도 되고, 맞지? A에 속해도 되고 뭐 B에 속해도 된다라는 얘기인 거야. 그럼 뭐 다 포함하는 영역이 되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너네 이미지적으로 A하고 B를 모두 합쳐서, 맞지? 모두 합쳐서 새롭게 만든 집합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돼. 이렇게.
됐어? 이게 합집합이야. 자, 그러면 교집합도 해봐야겠지? 밑에. 자, 교집합이야. 교집합. 집합 A하고 B에 대하여 A에도 속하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하고야. 하고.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하는, 맞지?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A와 B의 뭐 교집합이라고 하며 이것을 A 교 B, 즉 아까 위에서 했던 U자를 거꾸로 했지. 이제 거꾸로 A 교 B와 같이 나타낸다. 자, A 교 B라고 하는 건 뭐 X bar, X가 A에 포함이 되거나 그리고, 자, 여기선 뭐 그리고가 들어가 있어요. 위에는 또는이고 밑에는 그리고야. 자, 맞지? 이럴 때 이미지적으로는 A하고 B에 모두 포함된다는 영역 여기야. 그러니까 둘 다 포함되는 같이 걸치고 있는 영역을 얘기하는 거야, 여기는. 자, 보자 이제. 교집합 맞지? 교집합이 아이고야. 교집합을 볼 거야. 자, 집합 A하고 B의 교집합은 뭐라고 적혀 있냐면 A에도 맞지? A에도 속하고 맞지? B에도 속하는 모든 원소래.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이래. 그러면 A에도 속한다라는 얘기가 뭐? X가 A에 포함이 되고 하고라는 얘기는 그리고야. 그러니까 왜냐면 X가 A에 포함이 되고 그리고 그 X가 여기는 그 X가 맞지? 그 X가 여전히 B에도 속하는 이란 얘기인 거야. 이 X가 여기는 XX가 같은 거야. 맞지? X가 A에 포함이 되고 그리고 맞지? 그리고 이어서 그 X가 여전히 B에도 포함이 되는 이러한 X들의 모임을 맞지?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다고? 교집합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거를 기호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A 교 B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 아까 U자를 거꾸로 세워놓은 거야. A 교 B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 자, 그리고 이걸 방금도 봤듯이 중요했던 건 그리고라는 얘기야. 자, 그리고 우리가 뭐 집합이라고 하는 걸 이제 이미지적으로 다시 한번 접근해보면 A라고 있고 맞지? 여기 B라는 게 있어. B라는 게 있는데 자, 봐봐. 내가 여기 있어. 여기에 있는 점을 X를 찍으면 이 X는 어디 있냐면 지금 봐봐. A에 속하면서 A에는 들어가 있어. 근데 뭐 B에는 포함이 안 되어 있잖아. 맞지? 이 X는 A에 포함이 되고 그리고 X는 B에 포함이 안 되지. 이해됐어? 됐어? 자, 그리고 똑같아. 여기 X가 있어. 여기가 있어. 여기 X는 봐봐. X가 다른 색깔로 B에는 포함이 되고 맞지? B에는 포함이 되고 그리고 뭐 A에는 A 밖에 있잖아. 그러니까 뭐 A에는 포함이 안 돼. 그래서 뭐 X가 A에 포함이 되지만 B에는 포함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 저기 있는 기초적인 저 A 교집합 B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만족하는 영역은 어디냐면 맞지? 어디냐면 가운데 영역이야. 가운데 영역. 아이고야.
가운데 영역. 자, 보면은 우리가 x가 a에 포함이 되고 그리고 그 x가 b에 포함이 된대. X가 a에 포함이 되고, 맞지? 여기는 a에 포함이 되고, 맞지? 어디? A에 포함이 되고 A 안에 들어가 있잖아. 그 다음 뭐 그리고 그 x가 여기 있는 이 x가 여전히 뭐 b에도 들어가 있어. 맞지? 그래서 우리가 영역을 빗금을 다시 새롭게 쳐보니 어디가 되냐면 A 교집합 B라고 하는 건 뭐? 여기 걸쳐져 있는 공통인 부분이야. 따라서 우리가 A 교집합 B라고 하는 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A하고 B에 함께, 맞지? A하고 B의 공통인 원소, A와 B의 공통인 원소라고. 공통인 원소. 됐어? A하고 B에 모두 포함되는 공통인 원소의 집합을 A 교집합 B라고 얘기를 할 거라고. 됐나? 그럼 이러한 교집합에 의해서, 맞지? 지금 서로소라고 하는 게 나와. 서로소라고 하는 건 방금 했던 공통인 원소에 대한 근간한 아이디어야. 그러면 공통인 원소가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잖아. 여기는 이 빗금친 부분이 아무것도 없을 수 있어. 이미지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A하고 B가 뚝 떨어져 있는 거. A하고 B가 이렇게 뚝 떨어져 있는 이 상황을 우리는 A하고 B가 교집합이 공집합인 상태겠지. 이러한 두 집합 A하고 B의 관계를 우리는 뭐 서로소라고 해. 서로소. 즉 서로소라고 하는 건 공통인 부분이 없지. 공통인 부분. 공통인 부분이 없다. 없다. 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두 집합 AB에 대해서 공통인 원소가 하나도 없을 때 라는 얘기야. 공통인 부분이 하나도 없을 때, 즉 A 교집합 B가 공집합일 때 A하고 B는 서로소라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적으로는 A하고 B가 이렇게 뚝 떨어져 있는 거야. 뚝 떨어져 있어. 자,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맞지? 공집합이라고 하는 건 원소 자체가 없지. 그래서 공집합은 모든 집합과 공통인 원소가 없으므로 애초에 모든 집합과 서로소이다 라고. 뭐 교집합 자체가 아무것도 없잖아. 공집합은 같이 뭐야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원소가 모두 없지. 자, 밑에 있는 예를 한번 볼게. 집합 A라고 하는 게 뭐 1하고 2하고 3이야. 집합 B라고 하는 건 2하고 3하고 4하고 5야. 자, 합집합이라는 걸 어떻게 나타낸다고? 이렇게 U자 거꾸로 해서 A 합집합 B라고 나타내고 여기는 A에 속하거나 또는 B에 속하는 거야. 맞지? 이 말은 A하고 B하고 모두, 그러니까 A하고 B하고 함께 들어가 있는 걸 모두 담는다라는 얘기였어. 맞지? A하고 B에 속하는 걸 모두 담는다. 그럼 A하고 B에 속하는 게 1, 2, 3이지. 1하고 2하고 3이지. 그 다음에 2, 3, 4, 5지. 근데 2하고 3, 2하고 3은 들어가 있지? 같은 원소는 굳이 두 번 안 적어. 그래서 2하고 3을 담고 거기다가 나머지 4하고 5까지 이렇게 담아버리면 되지. 그래서 A 합 B는 결과적으로 A와 B를, 맞지? B를 모두 담으면 돼. 모두. 모두 담는다 라고 생각하면 돼.
맞지? 자, 그 다음에 A 교집합 B라고 하는 건 여기서 뭐 아까도 봤지만 공통인 원소를 생각하는 거야. A 교집합 B는 A하고 B의 공통인 원소 체크를 해보니 2, 3하고 2, 3이지. 그래서 뭐 2하고 3이 공통인 원소라고. 됐어? 자, 그러면 이러한 상황을 이미지적으로 집합적으로 표현해보면 A가 이렇게 있고, 맞지? 아이고야. A가 이렇게 있어. 맞지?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어. B가 이렇게 있는데 이 상황에서, 맞지? 공통인 부분은 뭐가 있어? 2하고 3이네. 여기 2하고 3이 있어. 그럼 여기 부분은 뭐냐면 공통인 부분을 제외한 뭐 A에 있는 원소들이겠지. A는 1, 2, 3이었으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 있냐면 1이 들어가 있겠네. 1이. 자, 여기는 B 부분이야. B 부분은 공통인 부분 2, 3을 제외한 이 부분의 영역이야. 자, B가 2, 3, 4, 5지. 그럼 2하고 3을 제외한 게 얼마야? 4하고 5. 그래서 여기가 뭐 4하고 5가 들어가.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미지를 보면 이러한 이미지야. 맞지? 이러한 이미지에서 대해서 1하고 2하 3, 4, 5 이렇게 들어가 있어. 자, 밑에 서로소인 예를 한번 보면 A가 1, 3, 5, B가 2, 4, 6이야. 이런 상황에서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공통인 원소를 보면 1, 3, 5, 2, 4, 6 공통인 게 없지. 그래서 우리가 뭐 교집합은 공집합이고 A, B는 서로소이다 라는 얘기야. 이미지적으로 보면 이렇게 A가 1, 3, 5가 돼 있고 B라고 하는 게 2, 4, 6 뚝 떨어져 있지. 공통인 게 없지. 옆에 이미지가 이렇게 그려져 있네. 그래서 공통인 원소가 없으니까 두 집합 사이는 뭐 서로소 관계라고. 뭐 서로소. 자, 여담으로 저 서로소라는 이름 어디서 들어본 기억은 없어? 서로소? 서로소라는 개념은 언제 또 배웠었냐면 중1 때 배웠어. 중1 때. 자, 3하고 5하고 서로소 관계라고 했던 건 3하고 5하고의 뭐야? 공통 약수가 1 말고는 없을 때 서로소라고 했었어. 1은 항상 모든 수의 약수로 공약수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1 말고 나머지 공통인 원소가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없을 때 우리는 서로소라고 얘기한다고. 그래서 결국은 집합이든, 맞지? 집합이든 뭐 수든, 맞지? 기초 아이디어는 공통인 부분이 있느냐라는 아이디어에서 가지고 온 거야. 서로소라고 하는 게. 됐나?